안녕하십니까, 한독모터스 BMW 서대구 전시장 한영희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BMW 740D 나이트 밤에 출고하는 출고후기 영상 간단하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7시리즈 줄이 많이 깁니다. 저희 자사 스마트 할부 리스 사용하시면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현재 지금 출고하는 740D 같은 경우에는 무려 두 달이나 기다림 끝에 출고하게 된 아주 귀하디귀한 녀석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세한 부분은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이트 출고입니다. 그래서 사실 디테일한 느낌보다는 밤에 갔을 때 7시리즈 어떤 느낌으로 나온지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40D 모델 대각선 사선에서 느낌이고요. 전면부 느낌입니다. 전면부 진짜 밤에 보셨을 때 정말 웅장하거든요. 보시면은 앞에 느낌이 상당히 웅장합니다. 마치 롤스로이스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실제 플랫폼도 롤스로이스의 스펙터와 동일한 매우 비슷한 플랫폼으로 차량을 만들고 있는 모델입니다. 사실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밤이라서 거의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이고 크게 뭐 이렇게 티가 나는 영상은 아니라는 거, 밤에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인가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측면부 사선에서 디자인 느낌이고요. 완벽한 후면부에서의 디자인 느낌입니다. 진짜 웅장합니다. 웅장하고 차량 금액도 실제 할인받고 나면은 제네시스 G90 모델과 거의 큰 차이가 안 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오토 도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웰컴 카펫 나오고 도어도 오토로 다 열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 차량 한번 계약하시면 출고까지 뭐 빨라도 한 2에서 한 3개월 정도 대기 소요 시간 걸리는 모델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정말 광활하게 열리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조그마한 모니터가 있거든요. 여기서 sunblind도 보시면은 측면 이렇게 sunblind 다 올라가고요. 당연히 뒤편 다 올라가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뒤에서 전부 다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앞에서도 조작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armrest 내렸을 때 느낌이고, 대략 요런 타로토포 시트 했을 때 컬 느낌이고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컵 홀더 이렇게 나오게 되고, 닫을 때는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7 시리즈는 제가 설명 영상을 이미 남겨 놓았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제가 7시리즈 설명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 해당 영상은 그냥 대략적으로 밤에 봤을 때 7 시리즈가 어떤 느낌인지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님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제가 영상을 길게 못 찍는다는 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찍어 보겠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해당 차량 지금 유리막 코팅까지 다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그게 좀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이렇게 안을 보셨을 때 디자인 느낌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되게 고급스럽고요, 우아합니다. 당연한 부분이겠지만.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D컷 스티어링 휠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 시트 조작하는 부분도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로 실제로 보면 엄청 반짝반짝한데 지금 어두워서 이렇게 티가 많이 나고 있진 않습니다. 스피커는 바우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고객님께 생각하실 만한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상으로 740D 출고후기 영상 간단하게 남겨보았습니다. 차량에 관한 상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상세 페이지 통해서 전화주시면 계약부터 출고까지 보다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